우리가 보통 이제 콜레스테롤 검사를 하면 보통 한 네 가지가 나와요. 하나가 총 콜레스테롤, 그 다음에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라고 이제 좋은 콜레스테롤, 그 다음에 티지, 지질, 지질이라고 해서 이제 중성지방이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중성지방은 틀린 얘기고요. 지질 또는 트리글리세라이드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지방산입니다. 지방산. 그 다음에 엘디엘 콜레스테롤. 그렇게 해서 저기 에이치티, 총 콜레스테롤, 저밀, 고밀도 콜레스테롤, 저밀도 콜레스테롤, 지질, 이 네 가지가 나와요. 네 가지가 나오는데 요 네 가지 중에 지질이 이게 저기 지방산이라고 그랬잖아요. 우리 몸의 에너지원으로 쓰는 지방산입니다. 이게 많으면 문제가 뭐가 생기냐면은 간에서 얘를 가지고 자꾸 포도당을 만들어내요. 당뇨 올 가능성이 높아져요. 그게 인슐린 저항성이 지금 높다는 얘기거든요. 지금 선생님 지금 검사를 해봐도 그렇고 제가 인슐린 저항성 검사도 같이 좀 했거든요.
네.
했는데 인슐린 저항성 검사 수치에서 되게 높게 나와요. 이러면 당뇨 오거든요. 지금 선생님이 당화혈색, 그때 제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육일 날에 당화혈색소 검사도 같이 했었는데 당화혈색소 수치는 괜찮았어요. 당화혈색소가 뭐냐면은 당뇨가 있는지 없는지 한 번에 하는 검사인데 그거 수치는 괜찮은데 지금 검사 예측치를 보면은 지질 수치가 너무 높거든요. 근데 이 높은 게 지금 수치가 언제부터 높았냐면은 한 삼 년 전부터 높았어요. 우리 병원은 선생님 처-, 처음에 오셨을 때가 이천이십, 어, 이천이십이 년인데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지질 수치가 되게 높았어요. 그럼 이래 되면은 결국엔 당뇨 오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 당뇨 조심을 좀 하셔야 돼요. 하셔야 되고 시월 달에 지금 검사를 하셨거든요.
네.
오늘 저 피 검사를 한번 봐야 되는데 오늘 피 검사 하셔도 괜찮으시겠어요?
아, 피만 보면.
네, 피 검사만 하면 돼요.
네.
그래서 선생님 제일 문제가 지금 당뇨예요. 지금 겉으로 보는 이 하면요, 그냥 지질 수치 높다고 운동 열심히 하는 이 얘기밖에 안 해요. 근데 그거 아니거든요. 실제로 선생님 체격 정도 되시는 분들, 우리 병원에 혈압약만 드시던 분들, 당뇨로 진행된 분들 꽤 많거든요. 네. 그러니까 요거 당뇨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오늘 피 검사만 좀 해볼게요. 네.